장송과 법정이 유비를 부추기다.
어두운 궁전 복도, 누군가 몰래 속삭이는 장면.
여러분, 왕을 버리고 새로운 주인을 찾아간 신하들 믿을 수 있을까요?
장송과 법정이 고개를 떨군 채 한숨 쉬는 장면.
익주의 군주 유장, 겁 많고 결단력 없는 모습에 신하들조차 지쳐갑니다.
유비가 등장하는 장면.
장송과 법정 눈이 반짝, 그리고 나타난 유비, 황족 출신의 카리스마 넘치는 사나이. 장송이 몰래 지도를 내밀고
기밀을 법정이 유비에게 귀띔해준다.
장송과 법정은 속삭입니다. 장군님, 지금 움직이시면 익주는 장군님의 것이 될 겁니다.
유비가 고민하다가 단호한 눈빛을 하는 장면.
결국 유비, 손님에서 주인이 되기로 결심하죠.
익주 성벽 너머로 힘차게 올라오는 햇빛.
진짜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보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